신을 농락한 시시포스. 사실은 아내의 사랑이 만들어낸 결과가 아닐까. 인간은 언젠가 죽는다는 운명, 죽음의 운명을 준 신이 있다면 그에게 저항하는 방법은 웃으면서 매일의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다 라고 까뮈는 생각한 것 같습니다. 매일 의미 없는 짓을 반복하며 살면서도 고통을 준 신을 농락하는, 농락하는 또 다른 방법은 웃으며 반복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운명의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아무 의미 없이 보내는 것은 싫죠. 술에 취해서 살다가 가는 것도 싫고, 음악에 취해서 아무 저항도 못하고 살다 가는 것도 싫고, 환생이나 천국을 기대하며 현실에 뽕을 맞는 것도 싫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연구와 실험, 체험, 이것이 가장 시시포스다운 저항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아이들이 발달을 연구하면 놀라울 정도로 정확한 시계를 가지고 있다. 태어난 지 십일 개월에서 십사 개월이 되면 걷기 시작하고 두 살, 한국 나이 세 살이면 한두 단어를 사용해 말하기 시작하죠. 세 살이 되면, 한국 나이 네 살이 되면 폭발적으로 언어가 문장을 구사하며 발전합니다. 그리고 네 살이면 사회화가 이루어지기 시작하죠. 여기서 조금만 늦춰져도 그 아이는 병원을 가서 진단을 받게 됩니다. 이런 기계적인 발달 과정을 보면 인간은, 언어는 인간의 장기와 같이, 기관과 같이, 장기와 같은 기관처럼 언어도 발전해 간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불을 훔친 프로메테우스처럼 과학은 신의 능력을 훔치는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또는 할 수 있는 멋진 능력이죠. 그런 점에서 신을 농락하는 방법은 언어 또 영어 습득 방법에 과학을 이용하는 겁니다. 신이 만들어준 언어 습득의 방식을 불처럼 훔쳐서 다른 언어를 이용하는데, 습득하는데 사용한다면 우리는 신이 준 운명을 극복한 유일한 동물이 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영어를 학습하지 말고 학습의 기본은 바로 인간이 만든 규칙을 배우는 거예요. 인간이 만든 하찮은 규칙을 배우지 마시고 신이 만든 규칙을 훔쳐서 사용하셔야 되겠죠. 자, 그런 점에서 불을 이용했듯이 학습하지 말고 인간이 만든 모든 방식의 억압의 노예가 되지 말아야 합니다. 의미 없는 짓의 반복이에요. 의미 없는 짓의 반복입니다. 단어 암기 하지 마시고 정확한 발음, 문법, 자주 사용하는 패턴 학습, 이거 다 인간이 만든 거죠. 구동사 인간이 만든 겁니다. 이 모든 것은 자연이 아닌 인간이 만든 규칙입니다. 인간이 만든 종합, 종교적 억압, 정치적 폭력, 인종전쟁 이런 것에서 자유로울 때 진정한 한 개인으로서 신을 조금은 농락하는 시지푸스의 삶을 살아가는 의미 없는 삶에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신을 농락하는 방법. 우리는 매일 똑같은, 매일 똑같은 일을 반복합니다. 이러한 고난, 역경, 그리고 반드시 죽음을 맞이하죠. 이것을 조금은 이길 수 있는 건 죽음을 기쁘게 맞이하는 거죠. 어떻게 맞이할까요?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것이 아니라 바로 신의 능력을 훔치는 겁니다. 그 능력을 훔쳐서 우리는 지금 달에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에도 뭔가를 보내고 있죠. 우주의 비밀을 발표해내고 있고요. 이제는 언어의 능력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기계적으로 학습한 것이 아니라 뭔가 있다는 걸 알게 됐죠. 이제 그것을 이용해서 영어도 학습해야 됩니다. 인간이 만든 규칙에 억압당하지 마시고 인간은 기본적으로 언어 습득의 기계가 있구나. 그 기관이 장기처럼 개발되어 있구나. 그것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를 우리는 생각하는 학습법이 되어야 우리는 의미 있는, 다시 말하면 신의 능력을 훔쳐서 신을 농락하는 의미 있는 언어 학습법이 되는 거죠. 인간이 만든 규칙에 얽매여서 살다가 가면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 삶일 수밖에 없어요. 신의 능력을 농락해라. 시지푸스의 신화에 관한 얘기 한번 볼까요? The Myth Sisyphus of Albert Camus의 시지푸스 신화입니다. It said that Sisyphus, 시지푸스는 being near to death, 죽음에 가까웠을 때 rashly wanted to test his wife's love. 죽음에 가까웠을 때 급히 테스트를 하고 싶었어요. 그의 와이프의 사랑을요. He ordered her, 그녀에게 cast his unburied body, unburied, 파묻지 않은 몸이죠. 땅에 파묻지 않은 몸을 cast into middle of the public square, 대중의 광장의 가운데 던져둬라 라고 명령했어요.
Sisyphus woke up in the underworld. 그러나 와이프는 그 사람의 말을 듣지 않고 지하 세계에서 파묻었으니까 지하 세계에서 시시포스는 깨어나게 돼요. 자, 그럼 시시포스는 그의 명령을 듣지 않은 겁니다. And there, 거기서 annoyed by, 짜증난, obedience. So contrary human love, 인간의 사랑의 그 정반대적인 그러한 순종에 짜증난. 그는 obtained from Pluto permission, 하데스, 지하의 세계 신이에요. 플루토의 허용을 받아서 return to earth, 지구로, 땅으로 돌아옵니다. In order to chastise his wife. Chastise, 그의 와이프를 응징하기 위해서. But 그러나 he had seen again, 다시 보았을 때, face his world, 이 세계의 얼굴을 다시 보았을 때, enjoyed water and sun, 물과 태양을 즐겼고, warm, 따뜻한 돌과 그다음에 sea, 바다를 즐겼고. 자, 그랬을 때 he no longer, 더 이상 wanted to go back, 돌아가고 싶지 않았죠. Infernal, infernal, infernal darkness, 그 지옥의 어둠 속으로요. 자, 여기서 어찌 보면은 그 와이프가 의도적인 건 아닐지 모르나 아니면 또 사랑해서 길거리에 던진 게 아니라 땅에 파묻음으로써 다시 소생해서 지구를 다시 행복한 지구를 만날 수 있었던 그러한 사랑의 결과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하여튼 저항하는 거죠. 저항입니다. Recalls signs of anger. 자, 소환, 돌아오라는 소환과 분노의 사인들, 그다음에 warning, 경고들은 were of no avail. 아무 쓸모가 없었어요. 신이 오라고 해도 안 가고 그런 거죠. Many years more, 수년을 더 많이 he lived, 살았어요. 그렇죠? 행복이네요. Facing the curved gulf, 이 만의 어떤 굽이진 그것을 직면하며, sparkling sea, 반짝이는 바다를 직면하며, smiles earth, 지구의 미소를 또 직면하며 살았습니다. Decree of God. 자, 그러한 그러한 신들의 그러한 결정이 necessary, 필요하였습니다. Mercury came, 머큐리가 와서, 신의 한 중이에요. 머큐리 와서 seized the imprudent man, 그러한 imprudent man the collar, 그런 무례한 무례한 사람을 멱살을 잡고 snatch him, 그를 낚아챘습니다. 그 joy, 지구 즐거움으로부터. Led him forcefully, 그를 강제적으로 back to the underground, 지하로 보냈죠. Where, 거기서 그의 돌은 그의 돌이 ready for him, 그를 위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알다시피 시시포스는 언덕을 향해서 돌을 올리고 돌이 다시 떨어지면 다시 대보도 올리고 반복적인 일을 반복하는 거잖아요. 이게 상징하는 게 뭐죠? 매일 반복되는 인간의 고통, 삶을 이제 어찌 보면 비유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잖아요. 이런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인간의 삶, 그러다 언젠가 죽겠죠? 이러한 삶에서 우리가 신이 준 고난, 신이 준 이러한 고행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방법, 그것이 바로 저항인 거죠. 이 저항의 가장 기본적인 건 웃으면서 하자는 얘기죠. 신의 능력을 저는 농락하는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신의 능, 신의 신을 농락하는 방법은 그의 능력을 빼앗는 겁니다. 훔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영어 습득에 있어서는 인간이 만든 규칙을 따라가지 마시고 의미 있는 삶을 만드는 건 반드시 과학적인 그러한 것처럼 신의 능력을 훔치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인간의 능력을 훔쳐봐야 아무 의미 없어요. 어차피 인간도 동물이기 때문에 그들이 만드는 어떤 틀에서 벗어나서 신이 인간에게 준 두 살이면 말을 하고 세 살이면 뭐뭐 하고 이런 규칙이 있잖아요. 그런 규칙을 우리가 훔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영어를 학습하는 것도 학습이 아닌 어떻게 신의 능력을 훔쳐서 우리 갖고 있는 능력을 활성화시킬 것인가에 관점이 맞춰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의미 있는 삶은 신의 능력을 훔치는 것이고 그 훔치는 것은 자연의 법칙을 알고 그것을 응용하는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의미 있는 삶이 영어학습이 되기, 영어 습득이, 영어학습이 되기 위해선 그 학습법 또한 자연이 준 그러한 기술을 또는 그 어떤 방식을 도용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